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티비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 시월 십구일 어, 새벽 한 여섯 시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시장 기준으로는 이천십구 년 시월 십팔 일 종가가 막 끝났습니다. 어, 일단은 아, 이번 주에서 굉장히 그 상승세가 글로벌 증시가 지속, 어, 지속되었었는데 오늘 주춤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은 외신 반응을 보니까 이런 기사가 떴네요. Wall Street Weighed by Bleak China Data. 아, 이 bleak란 단어가 굉장히 좀 약간 좀 부정적인 단어입니다. 뭐 영어 사전에 보면 이거 암울한 중국의 데이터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구체적으로 보면 이제, 어, 제가 뉴스를 검색을 해보니까, 어, 중국의 경제 성장률이 원래 한 육 점 일 퍼센트 정도를 갖고 예상을 했었습니다. 어, 그런데 실제로 나온 것은 육 점 영 퍼센트밖에 안 나와갖고, 어, 이러다 보니까 어제 그 한 오후장에 이미 그 중국 주가들이 이렇게 하락을 하더라고요. 어, 중국이 하락하니까 한국이 하락을 하고, 또 오늘 또 미국 시장을 갖고 켜보니까, 어, 이 중국과 많이 사업을 하고 있는 그 어떤 아이티, 미국의 아이티 반도체 기업들이 이렇게 또 하락을 하더라고요. 이 하락을 해도, 어, 조정 정도는 상관이 없는데 그 상당히 그 상승 추세에서 이탈하는 하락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걱정되는 항목입니다. 어, 하지만 이게 또 글로벌 증시가 뭐 하락 추세로 꺾였다, 또 그건 아닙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상승세가 상당히 좀 완화된 수준에서 혼조 구간에 진입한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 저희 글로벌 ETF 티비에서 어떤 상승 추세 또는 하락 추세를 할 때 그 이탈 신호가 있습니다. 그 일단 매도 신호에서 일단 삼십 분 봉에서, 어, 요거는 이미 강의를, 강의가 있죠. Attention 신호가 나오면 그 매도 신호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일봉에서 단기 하락이 나오거나, 이 경우에는 뭐 거의 하락 추세로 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백 퍼센트 매도하는데, 그 일봉에서 단기 상승 이탈 정도만 나와도, 그러니까 단기 상승이 뭐 사실은 이거 중립입니다. 일봉의 중립만 나와도 일단은 추세 이탈한 걸로 해갖고 삼십 퍼센트라도 매도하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하여튼 근데 이 신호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 한번 차트에 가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중국부터 봐보겠습니다. 에이에스에이치알. 아, 중국 씨에스아이 삼백일 배 레버리지입니다. 아, 이게 보니 이미 일봉에서 딱 보니까 단기 상승 이탈이 아니라 단기 하락 정도가 나온 듯한 모습이 언뜻 보이네요. 예, 일단 구체적으로 하나하나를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상승존인가? 어, 상승존이네요. 두 번째로 high candle인가? 오, low candle이네요. 세 번째로 어, 디엠아이가 하락하네요. 어, 엠에이씨디 oscillator 하락하네요. 여기 플러스 일 이상을 유지해야 되는데 차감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 이미 단기 하락이 되네요. 이거는, 어, 중국은 현재 매도 신호가 나온 상황입니다. 이미 상승주에서는 이탈했다 했던 거. 그렇다고 하락 추세는 아닙니다. 현재 중립입니다. 어, 삼십 분봉에서도 attention 신호가 나왔네요. 아까 일봉으로 체크해도 매도 신호가 나오고 삼십 분봉에서 매도 신호가 나온 상황입니다. 뭐 홍콩 에이치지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인. 어, 이것도 삼십 분봉에서 attention 신호가 나왔네요. 어, 일봉에서도 한번 그 구체적으로 한번 봐보겠습니다. 일단은 상승존이고 low, low candle이네요. 어, 디엠아이는 중립, 엠에이씨디 oscillator는 하락. 이렇게 하면 이것도 마이너스 일이네요. 단기 하락입니다. 매도 신호입니다. 어, 옌도 뭐 참고적으로 추세는 중립입니다. 일단 상승 추세에서는 이탈했습니다. 아, 에이오십도 봐볼까요? 엑스피피. 어, 상해 에이오십 이배 레버리지죠. 어, 이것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일단은 상승존이네요. 어, low candle입니다. 디엠아이가 중립이네요. 엠에이씨디 oscillator가 하락입니다. 어, 뭐 삼십 분봉 볼 것 없이 일봉에서 단기 하락이 나온 매도 신호입니다. 참고적으로 추세는 중립입니다. 예, 분봉 가보겠습니다. 어, 분봉은 뭐 뉴트럴 신호네요. 하지만 그 일봉에서 단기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그, 그 모두 중국 세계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모두 그 그 상승 추세에서는 이탈했습니다. 뭐 하나 본 게 더 하나 볼까요? 씨웹이라고 그 중국의 인터넷 기업들이 미국 기업에 상장된 게 있습니다. 어, 이거는, 아, 이것도 뭐 삼십 분 봉에서 attention 신호네요. 일봉에서 봐보겠습니다. 뭐 이것도 보나마나 상승 추세에서 이탈했을 것 같은데 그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상승 존이고, 어, 요게 보자. 어, 요거는 아직 로우 캔들까지는 안 갔네요. 중립. 디엠아이도 중립. 엠에이씨디 oscillator 하락. 어, 제로네요. <laughs> 요거는 이제 그 단기 하락은 아니지만 그 예, 여기에서 단기 상승을 만족하지 못한 건 일단 단기 상승에서는 이탈했기 때문에 아까 삼십 퍼센트라도 매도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하여튼 그 씨앱이 뭐 그 홍콩 H주나 뭐 중국 씨에스아이 삼백 지수보다는 약간 낮긴 하지만 여전히 이것도 상승 추세에서는 이탈했습니다. 어, 이러다 보니까 중국 경제에 많이 의존하고 있는 한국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코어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한번 일일이 따져보겠습니다. 그, 어, 일단은 상승존은 유지하고 있네요. 어, 요거는 중립입니다. 그, 뭐, low candle도 high candle 아닌, 어, 디엠아이 중립, 엠에이씨디 oscillator 하락 제로네요. 어차피 그 단기 상승을 만족하지 플러스 일이 되는 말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일봉에서 단기 상승 이탈입니다. 이것만 봐도 삼십 퍼센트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데 한번 분봉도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아, 분봉은 중립이네. 어쨌든 한국도 그 아까 단기 일봉에서 단기 상승 이탈 매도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상승 추세에서는 이탈을 했습니다. 아, 이건 뭐 삼십 분 봉에서 이미 attention 신호가 나왔네요. 이미 매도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상승 추세에서는 이탈했습니다. 어, 한번 일봉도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상승 존이고요. 어, 요건 하이 캔들이네요. 어, 디엠아이 중립, 엠에이씨디 oscillator도 한 중립 정도 되겠네요.
어, 이거는 이제 플러스 이 갖고 단기 상승은 유지했는데 에스피엑스엘도 어, 상승 추세에서 일단 이탈한 걸로 삼십 분봉에 뭐 삼십 분봉 또는 일봉에서 그, 그 매도 신호가 나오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매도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미국도 일단 상승 추세에서 이탈했습니다. 어, 이렇게 꼭 이제 절망적으로 또 볼 것만은 아닌 게, 어, 공포지수의 일반 하락 준이고요. 아직도 로우 캔들이네요. 어, 어, 디엠아이는 중립이고, 어, 엠에이씨디 oscillator 하락이네요. 공포지수는 아직까지는, 어, 단기 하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한번 삼십 분 봉에 가서 한번 봐보겠습니다. 어, 삼십 분 봉에서 아직 뉴트럴 신호네요. 어, 유저는 삼십 분 중립, 어, 일봉에서 이거 에프이제트는 여전히 그 이 등급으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emerging market, emerging market도 어, 여전히 이 등급의 그 상승 추세를 현재까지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음, 특히 이제 브라질, 어, 삼십 분 봉에서는 중립이고요. 어, 브라질이 현재 이 등급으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고요. 어, 러시아, 어, 러시아도 현재 이 등급으로 상승 추세를 갖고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뭐 단기 상승 이탈 신호나 attention 신호가 나온 게 아니거든요. 어, 계속 이렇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 글로벌 증시는 혼조 구간에 진입했다라고 이렇게 판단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원자재 쪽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씨피이알. 어, 구리가, 어, 삼십 분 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고요. 음, 일봉에서도 일 점 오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아, 구리가 일 등급 도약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음, 디비비. 어, 아연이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예, 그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어, 삼십 분 봉에서도, 어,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어, 그러면 이천십구 년 시월 십구일, 어, 현재 미국 시장 기준으로는 이천십구 년 시월 십팔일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어, 인도, 중남미 국가, 신흥국은 여전히 일 등급 대박 패턴 상승 중입니다. 유로스탁스 오십, 러시아, 브라질, 멕시코, 이머징 마켓은 이 등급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 다우 삼십, 미국 에스앤피 오백, 미국 나스닥, 어, 중국 홍콩 H, 한국 코스닥은 삼 등급 중립입니다. 미국 빅스, 한국 코스피는, 어, 사 등급입니다. 아, 이게 참 여기 한국 코스피가 참 여전히 좀 약하다는 게 좀 찝찝합니다. 이게, 어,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 이엑스를 갖고 계산했더니까 이쪽, 어, 인버스가 이게 매수 신호 안에 들어가서 이게 그렇습니다. 하여튼 조금 희망적인 건 아직도 이렇게 빅스가 여전히 그 하락 추세란 겁니다. 어, 하지만 이게 참 찝찝한 것은 한국 증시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 미국, 중국이 다 이렇게 그 상승 추세에서 이탈했다는 것은 굉장히 좀 안 좋은 모습입니다. 어, 원자재는 아연, 구리가 일 등급 대박 패턴 상승 중입니다. 금, 은, 원유, 천연가스는 중립입니다. 어, 니켈은 사 등급입니다. 어, 철강석은 여전히 오 등급으로 하락 추세입니다. 어, 미국 국채는, 어, 중립입니다. 어, 그 다음에 한국 시장에서 달러와 엔이 쪽박 패턴이면 이게 또 원화 강세란 건데 이게, 어, 그래서 이게, 어, 한국 코스피는 지금 하락 추세고 원화 강세 현상이 있다. 이게 약간의 언밸런스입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제가 어제 한국 증시를 통해서 판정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어, 미국 증시에서 보니까 원화가 약간 그 하락 기미로 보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전체적으로, 어, 글로벌 증시가 이제 상승 추세에서 상당히 좀 많이 꺾였고, 어, 이 중국의 경제 성장률 그 하향을 뉴스로 갖고 많이 꺾였고, 특히 한국 증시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 어, 중국과 미국이 그 상승 추세에서 이탈하고 있는 모습이 조금 그 균열된 모습입니다. 어, 뭐, 하지만 미국 픽스가 여전히 하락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이 조금 희망이고, 전체적으로, 어, 상승 기조에서 혼조 구간으로 그 진입하는 듯한 모습입니다. 어, 어, 다음 주에서는 다시 상승 추세로 복귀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